안녕하세요, 제이니에요. 오늘은 롤리팝 만들려고 준비해봤어요. 네, 먼저 준비물 소개할게요. 먼저 이쑤시개예요. 여기 뾰족한 한쪽은 잘렸어요. 뾰족한 데를 잘랐어요. 네, 일단 준비물은 기본적으로 이거밖에 없고요. 그리고 클레이는 빨간색과 하얀색, 노란색, 파란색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폴리머 클레이 말고 아이클레이가 좋아요. 이게 좀 잘 되더라고요. 만들기 해볼래요. 자, 하얀색 아이클레이입니다. 그리고 하얀색과 빨간색 1대1 비율로 있어서요. 그걸 길게 밉니다. 지금 보이진 않을 거예요. 제가 조정을 약간만 할게요. 여기 지금 보이시죠? 늘리는 거. 지금 제가 손으로 잡고 하고 있어서 좀 잘, 너무 길면 미니어처니까 너무 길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약간 끊어주세요. 너무 길면 끊어주시는 게 나아요. 자, 이렇게 늘렸고요. 하얀색 할 거예요. 하얀색. 이렇게 하고 말아주세요. 돌돌. 돌리면 밧줄 모양이 돼요. 그럼 그거를 매끈하게 굴려주세요. 그리고 끝에 부분 뾰족하지 않게 뭉툭하게 다듬어 주신 후에 한 줄이 완성됐고 이제 두 줄 만들 거예요. 이걸 초록색으로 해볼 건데요. 초록색을 만든 색깔이 있잖아요. 노란색과 파란색을 섞으면 초록색이 되죠. 그럼 저는 연노란색이랑 연파란색을 준비하려고 해요. 연파란색은 그냥 하늘색이죠. 하늘색. 네. 노란색을 약간만 섞어서 약간 연한 아이보리색 같은 걸로 조금만 더 연한 노란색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딱히 연해지진 않네요. 파란색 아이클레이 섞었어요. 지금 1.5배속을 하고 있는데 잘 안 섞여지네요. 그래도 상관은 없으니까. 비슷한 크기로 다시 길게 밀어주시면 돼요. 또 아까처럼 매끈하게 말아주시고 좀 길어서 좀 줄였어요. 크기를. 여기 두 개를 같이 합해서 돌돌 맙니다. 약간만 매끈하게 굴려주시고 약간은 울퉁불퉁해야 돼요. 그리고 돌돌 말아주세요. 원래 롤리팝 하면 이렇게 말려져 있는 사탕도 있는데 길게 꼬여져 있는 사탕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거를 연습은 해봤는데 연습이 잘 안 돼가지고 지금 제가 유튜브로는 안 올리려고 하고요. 네, 제가 지금 이걸 더 잘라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잠깐 여기 바나나 토핑을 보면서 잠깐 있어주세요. 아니, 그냥 이러고 계실 테니까, 아니다. 이러고 있을 테니 잠깐만 그것만 보고 계세요. 저는 가위를 준비해서 또 자르려고 합니다. 제가 요즘에 계속 이런 걸로 막 가려놓고 때가 많은데, 그건 제가 준비를 부주의로 인한 거니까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가위로 좀 더 자를 거예요. 조금 잘랐어요. 홈을 맞춰주시고 쭉 돌리면서 돌리면서 껴야 돼요. 하지 말고 이렇게 좌우로 막대를 돌리면서 꾹 눌러줘야 미니어처 막대가 잘 고정돼요. 그리고 도트분 같은 걸로 막대 사탕이 있어야 할 부분이 막대로 쳤다면 그걸 점토로 그걸 밀어서 다듬어주세요. 네, 이렇게 하나가 완성됐어요. 이제 하나 더 만들어 볼 건데, 그 길다란 걸로 만들려고 해요. 하얀색과 분홍색을 이용할 겁니다. 제가 지금 분홍색이 없는데 하얀색과 빨간색을 섞으면 되죠. 빨간색을 저도 지금 1.5배속 하고 있어요. 네, 다 섞어졌습니다. 네, 이렇게 분홍색이 됐는데요. 제가 아까 알려드렸다시피 다시 길게 밀어야죠. 근데 이거는 아까처럼 말지 않고 그냥 밀어서 줄을 좀 더 짧게 했어요. 그렇게 하면 왠지 줄이 좀 길어질 것 같아서 사탕이 너무 길면 안 되니까.
이렇게. 그리고 또 겹쳐서 돌돌 말고 섞습니다. 다 섞지 말고 그러고 다시 밀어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 꼬지도 않을 거예요. 이대로 할 거고, 노란색과 하얀색을 사용할 거예요. 파란색, 하얀색 섞어줍니다. 제가 지금 이게 좀 서둘러야 돼가지고 급할 때 빨리 찍는 거라서 지금 빨리 대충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걸 밀어서 네, 같이 알려드렸다시피 맙니다. 그리고 끝부분은 꼬집꼬집 뭉득하게. 끝부분은 또 자리를 맞춰서, 끝부분은 다듬고 자리를 맞춰서 꾹 밀어넣습니다. 꾹 밀어넣었어요. 네, 이제 끝났습니다. 지금까지 요걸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작품 소개할 때도 또 다른 게 나오겠지만, 제가 이게 작품 소개를 할 때는 이 두 개가 아닌 좀 더 만들어서 쟁반과 함께 소개할 겁니다. 네, 잘 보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댓글도 한 번씩만 달아주시면 좋겠어요. 오늘은 아무튼 이걸 만들어 봤겠고요. 엄청 달콤하겠죠? 그럼 빠이빠이.